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콩나물 시루 같은 지하철에 몸을 싣고 묵묵히 출근하신 당신 정말 존경스럽고 대단하십니다. 혹시 매일매일 반복되는 지옥철 출근길이 지루하고 숨막히고 또 끔찍하다고 느끼시나요? 매일 똑같은 풍경, 똑같은 사람들, 똑같은 광고. 정말 쳇바퀴 굴러가는 기분이죠. 하지만 잠깐, 바로 그 틈새, 그 찰나의 순간에도 놀랍게도 인생의 꿀팁들이 여기저기 숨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마 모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출근길 지하철에서 몰래 엿듣고 슬쩍 주워들은 따끈따끈한 인생 조언 무려 5가지를 엄선해서 아주 재미있고 유쾌하게 여러분 귀에 쏙쏙 박히도록 속성으로 풀어드릴게요. 그러니 지금부터 귀 쫑긋 세우시고 두 눈은 크게 뜨고 정신은 바짝 차리고 저를 따라오세요. Let's get it. 첫 번째, 걱정이라는 녀석은 마치 반갑지 않은 택배처럼 저 멀리 밀어두세요. 옛날 옛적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한 브런치 작가님께서 약 20년 전에 지하철 2호선 역사, 그러니까 지금은 리모델링해서 아주 깔끔해졌지만 그때 당시에는 낡고 허름했던 그 지하철 역사 기둥에서 우연히 봤다는 아주 오래된 명언인데요. 그 내용은 즉 걱정의 무려 40%는 절대 현실로 일어나지 않는다. 네, 맞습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아니 앞으로 영원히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쓸데없는 걱정. 미리 하느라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자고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걱정의 30%는 이미 벌어진, 이미 엎질러진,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한 것, 이미 엎질러진 물, 이미 떠나간 버스, 이미 망쳐버린 시험, 아무리 후회하고 발버둥 친다고 해서 다시 주워 담을 수 있나요? 절대 없죠. 쿨하게, 아주 쿨하게 잊어버리고 후딱 털어낸 다음 후련한 마음으로 다음 스텝으로 전진하세요. 세 번째, 걱정의 22%는 정말 시시하고 너무나 사소해서 입 밖으로 꺼내기조차 민망한 그런 쪼잔한 고민이다. 예를 들면 오늘 점심으로 뭘 먹을지, 내일 입고 갈 옷은 뭘로 할지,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이 얄미운 김 대리에게 어떻게 복수할지 뭐 이런 시시콜콜한 고민들은 그냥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세요. 마지막으로 나머지 4%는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인간의 노력으로는 어찌해 볼 도리가 전혀 없는 불가항력적인 일에 대한 것 그래요. 이건 그냥 초월적인 존재, 그러니까 하늘의 모든 것을 겸허하게 맡기고 우리는 그저 기도하는 수밖에요. 결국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걱정이라는 녀석의 대부분은 정말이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텅 빈 깡통이라는 거 이제 확실히 아셨죠? 잊지 마세요. 두 번째, 힘들 때 뒤돌아보면 우리의 인생은 한 편의 감동적인 드라마 2023년 4월 21일 금요일 밤 10시 KBS2 다큐멘터리 3일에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초조함에 휩싸여 밤잠을 설친다는 구로역 취업 준비생분께서 아주 심오하고 철학적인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마치 기차를 타고 쏜살같이 지나가면서 무심코 뒤를 돌아보면 우리가 지나온 굽이굽이진 철길이 한눈에 들어오는데 정작 기차를 타고 앞으로 맹렬하게 달려갈 때는 그 굽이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그저 앞만 보고 직진이라고밖에 생각 안 하잖아요. 와, 이거 완전 촌철살인 핵명언 아닙니까? 너무 힘들고 지쳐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땐 잠시 숨을 크게 고르고 용기를 내어 우리가 지나온 과거의 길을 한번 찬찬히 되돌아보세요. 구불구불 굽이굽이 돌아온 그 험난한 길 위에서 여러분은 이미 상상 이상으로 엄청나게 성장해 있고 놀라운 잠재력을 지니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힘차게 나아갈 때는 너무 조급해하거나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우리의 인생은 아름다운 결말을 향해 나아가는 한 편의 드라마와 같으니까요. 세 번째, 우리의 소중한 몸이 간절하게 보내는 SOS 구조 신호 제발 무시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콩나물 시루처럼 빽빽하게 들어찬 만원 지하철, 그 안에서 우리 시대의 불쌍한 직장인들은 오늘도 묵묵히 그리고 처절하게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만성적인 소화불량, 극심한 두통, 불면증, 심지어는 공황 증상까지 겪는 가엾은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고 해요. 우리의 몸은 정직합니다. 몸이 계속해서 아프다고 힘들다고 쉴 틈을 달라고 애절하게 신호를 보내는데도 불구하고 에이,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하면서 짐승처럼 억지로 무자비하게 버티지 마세요. 잠깐이라도 좋으니 하던 일을 멈추고 잠시 숨을 고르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것. 부디 명심하세요. 우리의 몸과 마음은 생각보다 훨씬 더 연약하고 섬세해서 한순간에 걷잡을 수 없이 망가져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번아웃은 정말 한순간이니까요. 네 번째, 가끔은 아주 가끔은 멍 때려도 괜찮습니다. 아침부터 쉴 새 없이 쏟아지는 상사의 잔소리 폭탄, 끝없이 이어지는 지루한 회의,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복잡한 업무 지시, 끔찍한 상황만 머릿속에 떠올려도 벌써 머리가 지끈거리고 온몸의 에너지가 쭉 빠지는 기분입니다. 이럴 땐 모든 것을 잠시 멈추고 멍하니 하늘을 바라보거나 창밖의 풍경을 멍 때리기를 시전해 보세요. 우리의 뇌에게 달콤한 휴식을 선물하는 거죠. 아름다운 창밖 풍경을 멍하니 하염없이 바라보거나 평소에 좋아하던 신나는 음악을 감상하거나 아니면 그냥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멍하니 딴 생각에 잠겨 있다 보면 놀랍게도 엉뚱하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머릿속에서 번뜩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러니 멍 때리는 시간 너무 자책하거나 죄책감 갖지 마세요. 어쩌면 그 시간은 앞으로 우리가 더 창의적이고 효율적으로 일하기 위한 생산적인 활동의 아주 중요한 일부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아무리 힘들어도 유머를 잃지 마세요. 혹시 이터널 리턴 채널에서 총은 칼보다 훨씬 강하다 라는 다소 엉뚱한 말이 뜬금없이 명언 취급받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 알고 계셨나요? 키읔 키읔 키읔. 물론 웃자고 하는 게임 이야기일 뿐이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네 팍팍한 삶에도 충분히 적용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괴롭고 지칠 때라도 유머를 잃지 않고 삶에 유머 한 스푼, 아니 반 스푼이라도 살짝 넣어보세요. 억지 웃음이라도 괜찮습니다. 웃음은 그 어떤 명약보다 효과가 뛰어난 만병통치약. 억지로라도 소리 내어 크게 웃다 보면 신기하게도 스트레스는 저 멀리 안드로메다로 날아가 버리고 긍정적이고 희망찬 에너지가 샘솟을 겁니다. 만약 출근길 만원 지하철에서 시끄럽게 억지로 웃는 것이 조금 부담스럽다면 몰래 살짝 피식거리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어때요? 오늘 제가 심혈을 기울여 정성껏 준비한 지하철 인생 꿀팁 조언 꽤나 흥미롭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될 만하지 않나요? 매일매일 습관처럼 똑같이 반복되는 지루한 출근길이지만 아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만 바꾸면 그 삭막한 지하철 안에서도 충분히 값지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마음껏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힘차게 그리고 꿋꿋하게 버티시고 퇴근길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행복하고 풍요로운 모습으로 저와 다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하고 즐거운 이야기로 만나요. 여러분 모두 안녕.